나 연애 이 개월차 신생 여친. 성격부터 외모까지 백 퍼센트 내 취향인 남친. 다 좋은데 패션 센스는 빵 프로. 데이트할 때는 롱패딩만 입네. 길거리에 팔십 퍼센트가 롱패딩인데 좀 더 센스 있는 데이트룩은 없을까? 요즘 날씨 추우니 따뜻한 아우터가 좋겠네. 기왕이면 커플티 팍팍 낼 수 있는 존예 커플템으로. King God Emperor General 충무공 마제스티한 패션템은 다 어디에 있는 건지. 후드 탈부착으로 가을부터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데다 블랙, 카키, 네이비, 그레이 색상도 무려 네 종류나? 이럴 수가. 패션 똥손 남친에게 입혔더니 넉넉한 오버사이즈로 어깨 넓이 쫙쫙 늘어나고 남친 얼굴이 항공점퍼 빨 받는 거 보소. 하나만 걸쳐도 멋스러움이라는 게 폭발함. 인정? 빅후드 탈부착이 가능해서 실용성 이백 퍼센트, 육온스의 솜 백 퍼센트로 겨울철 칼바람에 체온보호 기능까지. 여자가 입으면 보호 본능 넘나 자극하는 여리여리 핏 연출 가능. 그리고 탈부착 후드 살포시 써주면 소멸 직전 얼굴 크기 완성 가능. 짱짱한 소매 밴딩과 다양한 포켓으로 스마트폰부터 립스틱까지 포켓에 쏙쏙. 스타일 망가지는 큰 백은 이제 안녕. 얼굴색 칙칙하게 만드는 항공점퍼 절대 아니죠. 살짝 보이는 포인트 안감으로 피부톤 up. 기본 블랙진하고 매치해도 그레이트. 요즘 유행 앵글 부츠랑 매치하면 슈퍼 그레이트. 무심한 듯 무심하지 않은 고퀄리티 데이트룩 완성. 연예인 패셔니스타 부럽지 않은 커플 아이템. 훈스에서 절찬 판매 중. 오후 세 시까지 결제 완료 시 당일 발송. 신규 가입자에게는 이천 원 즉시 지급, 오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. 훈스 오버핏 후드 탈부착 항공점퍼 입고 사진 찍으면 바로 카톡 프사되는 것. 커플룩 필요한 커플들 남친, 여친 태그하고 겨울철 패셔니스타 등극하자고.